듀얼 아카데미는 듀얼을 진짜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곳. 돈만 많은 도련님이 딱지다 치러 오는 것이 아니란 말이다. 하지만 오늘로서 끝이다, 쥬다이. 야, 너 자신 있냐? 나 진짜 여기서 퇴학당하면 아빠한테 죽는다. 잘하자, 어? 드디어 받은 전용 융합 비크로이드 본드. 드디어 나도 덱 외부에서 소재를 조달하는 최신 융합 카드를 받았어. 이걸로 람보르기니 로이드와 페라리 로이드를 융합해서 얼티미트 비크로이드 다마스 포터를 꺼내면 몬마함 1회씩 permission을 거는 데다 상대는 덱 서치까지 막히지. 해파리 대가리 저 새끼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 집에 돈이 넘쳐나니까 뭐든 새로 시작할 수 있다고.
아, 히어로는 permission이 없어.
하지만 난 여기서 밀리면 끝이야.
Permission이. 아, permission 딱 하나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돈도 기회도 미래도 아무것도 없어. 형님, 우리 꼭 이겨요. 당연하지. 뭐라는 거야? 지금부터 태그 듀얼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태그 듀얼 상대는 누군가요? 마듀 금장인가요? 아니면 월체 무승장가요? 혹시 또 선생님께서 상대하는 건 아니겠지요? 나라면 절대 못해요. 개쪽팔려서 진짜 혀 깨물고 죽고 말지 절대 못하지. 오늘 퇴학 듀얼은 유희왕을 대표하는 유명한 여성 duelist들을 초청했습니다. 누군데? 헛? 헛? 우와! 이빌 트윈이잖아! 이빌 트윈이다! 이빌 트윈이다! 이빌 트윈이다! 누가 봐도 이빌 트윈이군. 세상에 이빌 트윈이잖아. 이빌 트윈이 왜 여기에? 저 duelist들은 미국 형제로 듀얼 몬스터즈에서 등장했고.
아가리 해.
반가워요. 나는 키스킬. 나는 리일라야. 키스킬 누나 키스마크 좀 보여주세요.
이번
이번 듀얼은 퇴학 데스매치. 듀얼은 3판 2선승 매치로 진행됩니다. 그럼 듀얼 개시! 나는 덱에서 진 바람 마신 휴가를 일반 소환.
휴가.
그리고 덱에서 마신 몬스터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나도 덱에서 새로운 마신 몬스터를 꺼낼 수 있지. 나와라 산가! 산가! 필드에 휴가와 산가가 존재할 경우 덱에서 스가를 일반 소환한다. 이럴수가. 패 증식의지가 있어도 전혀 던질 틈이 없잖아. 혹시 증지를 들고 있나 보지? 어떡하냐. 아무리 봐도 특수 소환을 하고 있지만 게이트 가디언 덱의 전개는 오직 일반 소환만을 사용하지. 내 증지는 썩은 패라고. 말장난 같겠지만 게이트 가디언을 티어로 만들기 위한 코나미의 뇌절이라고 이해해줬으면 좋겠군. 그리고 패에서 딥다크 엘리멘트를 발동. 필드 위에 휴가, 산가, 스가가 존재할 경우 엑스트라 덱에서 딥다크 가디언을 소환 조건을 무시하고 일반 소환한다.
Deep Dark Fantasy.
이걸 기다리고 있었지! 도미나스 저지먼트를 발동! 상대가 4레벨 이상의 몬스터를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이 카드가 존재한다 치고 어디선가 발동할 수 있다. 그 소환을 무효로 한다. 대신 이 카드를 발동한 듀얼에서 나는 신속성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수 없어.
안타깝.
하지만 도미나스 저지먼트는 예상하고 있었다. 그럼 난 함정 밖으로를 발동. 소환을 무효로 하는 카드를 무효로 하고 효과 처리 전에 덱에서 함정 카드 한 장을 서치해와서 이번 턴에 발동. 애석하게도 함정 밖으로 정도는 예상하고 있었어. 난 범용 함정 판다버그를 발동. 상대의 패, 덱, 묘지에 존재하는 함정의 효과를 모두 무효로 하고 뽁뽁이에 담아 집으로 보낸다. 그럼 난 우체국 갈 때 잡갑. 대단해.
이딴 게 게임? 그렇다면 체인이 15개일 때 발동하여 모든 카드를 여기에 체인으로 상대는 체인 불가 관통 함정으로 체인이 불가능한 절대 체인 불가 함정 카드 엘리멘틀 쇼타임 번체인을 발동!
그럼 무효라는.
이 카드는 라이프 7999를 상실하고 발동할 수 있다. 쌓인 체인의 모든 효과를 무효하고 덱에서 히어로 몬스터를 4장까지 특수 소환할 수 있... 바보 같은 놈, 애니메이션 기준으로 라이프는 4000, 7999를 상실해버리면 넌 듀얼에서 패배한다. 야이 개새. 언니 괜찮아. 이 듀얼에서도 저도 어차피 매치야. 패승승하면 된다구. 그래 동생아, 줄 건 주자꾸나. 저 새끼 패 춘내 잘 잡혔네. 그래, 다음 듀얼이 존재한다면 말이지. 나는 필드 위에 전사족 몬스터를 3장 제물로 바치고 나와라 빅토리 엘리멘틀 히어로 매치킬맨! 이 카드의 직접 공격에 의해 상대 라이프가 제로가 됐을 경우 이 카드의 컨트롤러는 매치에서 승리한다. 잠깐, 말도 안돼. 공식 듀얼에서 사용할 수 없는 카드를 쓰는 건 룰 위반이다. 그래서 이게 공식 듀얼이냐? 뭐? 공식 어플인 뉴런에서 찾아봐. 시청자 여러분들도 빨리 뉴런 켜서 확인해보세요. 퇴학 데스매치라는 게 공식 어플에 올라왔냐고. 오, 정말 없네요. 아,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어요. 이딴 퇴학방 듀얼을 코나미나 대원이 허가한 공식 듀얼일 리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럼 매치승은 내가 가져간다. 팔칸 펀치!